야, 일단 식구들 길? 아, 미친 담임. 아, 개짜증나 진짜. 내 라이터 또 뺏어갔다고. 아, 개빡치네 진짜. 그니까. 아, 너 덧대야? 아, 눈치 챙겨라. 응, 어쩔 TV. 저쩔 TV. 아, 친구. 친구들 왔어? 아니, 왜 이제 와? 친구야, 빵은? 빵 사왔어? 친구야, 표정 왜 그래? 빵 사왔냐고. 빵 안 사왔어? 아이, 새끼야, 조용히 좀 해봐. 아, 무슨 내기를 해. 아이, 아니야, 친구 안 했어, 안 했어. 우리 내기 같은 거 왜 해? 안 해, 우리. 그래서 빵 어디 있는데?
나은아, 네가 내 욕했다며. 혼자 지랄한다, 쇼를 한다 그랬었다며. 그런 적 없다고? 그런 적 없다고? 공채연이 말해줬는데 그런 적 없다고. 야, 그냥 사과해. 짜증나네. 사과하라고. 야, 사과하라고!
하나, 둘, 둘, 셋, 둘, 둘, 셋, 둘, 둘, 후아, 후, 후아. 하, 하, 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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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아. 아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제페토, 하나, 둘, 제페토, 하나, 둘, 둘, 셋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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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, 하나, 둘, 셋, 둘. 끝.